어, 대박.
하연아, 첫 친구야, 첫 친구.
응. 안녕. 몸이 아예 돌아갔어. 어디가 아파?
오, 하연이다.
<laughs> 음.
<laughs>
차였어.
<laughs> 오, 오, 응.
오, 우리 하연이 적극적인데.
안녕 해봐. 그렇지.
오!
좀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가 봐.
<laughs> 절로 안 해.
밀어.
너 형규.
음, 이쁜 친구를. 안녕 해야지. 안녕.
<laughs> 너무 웃기네.
그렇지.
<laughs> 장형 구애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안녕. 귀여워.
아!
귀여워.
좋아한가 보다.
응, 응.
좋아?
응, 이거 봐.
오.
우와, 밀고 당기고 하는 거야? <laughs> 어디 아파? 안녕. 그렇지, 안녕. <laughs> 뛰어버렸어.
분유 낯설다.
확실히 잤다. 응.
저 분유야?
너네, 네.
아, 분유지, 분유지.
와, 낯설어.
나도 하나 찍어볼까?
아, 너무 귀엽네. 아, 형규가 보는 것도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떡해.
너네 너무 귀엽다.
진짜 작다. 맞아.
진짜.
현규가 근데 또래에 비해서도 키가 조금 커요. 응. 까꿍 해봐.
아.
근데 하연이 동생 같다, 그치? 오.
아, 형규 가는 쪽으로 계속 가네.
친구. 하연이 관심 갖는.
형규 브이로그 나와도 돼요?
이쁜 찍어주세요.
<laughs> 서서 드시는 거예요?
귀여워.
다 먹었어? 이거 삼키면 안 된다, 얘.
응.
아, 목에 걸릴까 봐 나는.
응.
너 형규 딸기 엄청 좋아하는구나.
혼자 먹 그런 욕심내면 안 돼.
이거 으깨서 줘야 되나? 이 정도도 큰가요?
형규야, 형규야, 삼촌이 사줄게.
떠줘?
<laughs> 삼촌이 사줄게.
떠줘, 그래, 떠줘. 아.
이제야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그죠. 응. 그러면은 막 괜히 잘못 먹였다 확 넘어가면 큰일 나니까.
맞아요.
응. 다 먹었어? 냠냠 먹었어? 응. 먹었어? <laughs> 다 먹. 응? <laughs> 너 먹으려고 그러지, 그치? 친구도 하나 줄까? 응? 어, 맛있어요. 잘 먹네. 맞아.
네. 조신하게 뒤로 내려가기 시작하네?
그러게.
<laughs> 원래 머리로 내려가는데?
진짜? 어, 그러네.
똑똑하다.
2분의 1 확률로 저렇게 <laughs> 뒤로 내려가고.
우와.
오, 진짜 똑똑한가
와, 정말 흔하지 않은.
아니, 저게 아니라 앞으로 넘어갔다가 아픈 기억이 있으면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있어, 맞아, 맞아. 그런 거 같다. 넘어지는.
그 밀고 가는 거야 지금.
하나, 친구 따라가봐.
여기서도 한 번.
찍어서 또.
윤규 뒤에 있네. 뒤에. 뒤에 있네.
응가했어?
근데 말을 잘 알아듣는다, 형규는.
응가해.
<laughs> 아, 뺏어오는 너무 웃기네. <laughs> 아.
몰래 가져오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눈치 보면서 갖고 왔어. 눈치 보면서.
아.
느꼈어 나도.
귀여워.
와, 우리 형규 눈치를 봐 벌써?
아,
어떡해,
하나, 이걸 치즈 먹을래? 이거로 놀래?
입이 이미 치즈.
제.
따자. 맛있어? 먹을 사람? 따자. 다른 거죠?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장하연 식타망.
양보해라.
런.
너네. 다시. 옳지. 아니야?
오. 아, 너무 착하네.
어, 현규 이러면은
우리 하연이 너무 못되게 나오네. <laughs>
편집 잘해.
이 기대고 있는 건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네.
안녕.
얘가 왔네.
우리
생겨.
진짜 배운다니까.
진짜. 갑자기 또 어느 순간 바퀴를.
꽃게다, 꽃게. 분유 얼마예요?
선생님, 분유 얼마냐고요? 대답을 안 해요.
안 파신대.
<laughs> 기분 나빠요?
안 팔아요.
기분 나쁘게 한 게 없는데. <laughs> 오늘의 컨셉 코알라세요? 더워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응? 여기 앉아있어 앞에.
이거 봐봐, 하연아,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우와, 빵이야. 이거 봐, 이거 봐, 하연아, 이게 뭐야? 아이고, 싫어, 싫어. 예쁘게 보실까 보다. 자, 우리 다리.
알았어, 안 쳤어, 안 쳤어. 너무.
자, 먼저 모약판으로
그렇지, 해봐.
보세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야, 마무리.
자, 우리 아까 먼저 솜새를 한번 만져보시도록 해주시고요.
어때?
자, 우리 만져본 친구들은 어머니들 올라갑니다. 그렇지. 오, 공격자, 오, 잘했어, 잘했어.
짱아, 4명이다.
자, 오늘은 우리 슈퍼마리오로 변신해서 우리 마리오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버섯도 만나보고 우리 마무리도 해봤어요. 자, 우리 다음 주에는 우리
아.
오, 잘하는 거야?
잠바가 걸리.
이쪽으로 와보세요.